안녕하세요, 레디꼬입니다. 작년 삼월에 제이알 패스로 일본 여행을 하면서 우리나라에서는 탈 수 없는 증기로 가는 열차, 옛날 영화에서나 볼 수 있는 그런 증기기관차를 두 번 타고 왔습니다. 오늘은 제이알 서일본의 야마구치선에서 운행하고 있는 에스엘 야마구치호를 탔던 이야기입니다. 제목은 백 년 전이라고 했는데 에스엘 야마구치호로 운행되고 있는 열차는 씨 오십칠형 일 호 열차와 디 오십일형 이백 호 열차입니다. 각각 천구백삼십칠 년, 천구백삼십팔 년에 제작된 열차고, 제가 탔던 거는 디 오십일형이었으니까 정확히는 팔십이 년밖에 안 된 열차입니다. 뭐 그래도 제목을 백 년 전이라고 한 이유는 뭔가 더 있어 보이는 것 같아서, 그래서 그냥 반올림해서 제목으로 했어요. 이렇게 오래된 증기기관차가 그 옛날부터 지금까지 계속해서 운행을 해온 것은 아닙니다. 일본의 증기기관차는 대부분 천구백칠십 년대 후반에 자취를 감추기 시작했는데, 사람들이 오랜 추억이 담긴 열차를 그냥 없애는 거는 싫다 이런 얘기도 하고, 그냥 보존하기보다는 실제로 운행을 하면서 계속 정비를 하고 관리를 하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즉 동태 보존을 하자 이런 의견이 많아서 정기 노선이 폐지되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부터 일부 지역에서 임시 관광 열차로 운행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야마구치선에서 운행하던 증기기관차는 천구백칠십오 년도에 공식적으로 은퇴를 했는데, 천구백칠십구 년부터 에스엘 야마구치호라는 임시 쾌속열차로 운행을 재개했으니까 뭐 부활이라는 말을 쓰기도 조금 애매한 그런 느낌입니다. 현재 운행하고 있는 구간은 신칸센 정차역인 신야마구치에서 출발을 하고 유다온천이랑 야마구치역을 지나고부터는 본격적인 산길을 달립니다. 츠와노까지 총 육십이 점 구 킬로미터의 거리를 증기기관차로 운행을 하고 있고 소요시간은 약 두 시간입니다. 저는 예약을 늦게 해서 신야마구치에서 츠와노로 가는 열차를 타지는 못했고, 츠와노까지는 일반 열차를 타고 가서 츠와노에서 신야마구치로 돌아오는 열차를 이용을 했습니다. 츠와노에 먼저 가서 제가 탈 증기기관차 오는 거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시골 마을을 달리는 한 량짜리 주황색 열차도 찍을 수가 있었고, 증기기관차가 멋있게 달리고 있는 그런 모습도 찍을 수가 있었습니다. 열차를 타기만 하면 이런 풍경은 찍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갈 때는 일반 열차를 탔던 게 더 좋은 일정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혹시나 이 증기기관차를 타실 예정이라면 왕복 다 증기기관차보다는 편도는 일반 열차, 편도는 증기기관차 이런 식으로 예약을 잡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열차를 타러 가겠습니다.
열차를 끄는 증기기관차는 옛날 모습 거의 그대로 운행하지만 객차는 이천십칠 년에 리뉴얼해서 이렇게 전기 코드 꼽는 것도 있고 자리도 쿠션이 상당히 포근하고 좋았습니다. 객차 중간에는 이런 것도 있었어요. 석탄 넣기 체험. 뭐 근데 힘들게 예약해서 돈 내고 탔는데 이런 노가다까지 내가 해야 되나 뭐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게 당첨된 사람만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 얘기를 들으니까 어쩐지 당첨되고 싶은 그런 생각이었습니다. 물론 결과는 떨어졌죠. 여기는 일 등석인데 일 등석과 일반석의 요금 차이가 삼천 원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삼백 엔 좀 넘나 그랬을 거예요. 그러니까 일단 일 등석 예약을 시도해보고 일 등석이 안 되면 일반석으로 하는 게 좋습니다. 저는 늦게 예약해서 일반석이 안 돼서 갔습니다. 뭐 그냥 탄 게 어디냐며 뭐 그런 생각이고요. 츠와노에서 신야마구치까지는 꽤나 깊은 산속을 달립니다. 경사가 높은 언덕에서는 열차가 밀리는 듯한 느낌이 들기도 하는데 예전에는 그래서 한 대로 힘드니까 두 대의 증기기관차를 연결하는 중련 운행을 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물론 관광열차일 때도 그런 경우가 있대요. 그리고 생각보다 많은 터널을 지나가게 되는데 터널에 들어갈 때마다 증기기관차의 매연이 객실로 살짝 들어오는 그런 느낌도 있고 쾌적한 열차 여행은 아니었습니다. 제가 일본에서 증기기관차를 탄 게 이번이 처음이 아니었고 처음 탔던 거는 이천오 년에 은퇴한 아소부이였습니다. 이때는 제가 대학생 때였는데 그때는 젊어서 그랬는지 아소부이 운행 구간에 터널이 별로 없어서 그랬는지 뭐 매연이 거슬리진 않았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꽤나 거슬렸습니다. 그리고 열차 타고 나서 호텔 가서 세수를 하는데 약간 까만 물도 나오고 약간 코에서도 까만색 코딱지가 나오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행 다녀와서 아버지랑 이야기하면서 증기기관차 타봤는데 정말 힘들더라. 아버지 어릴 때 열차 타면 힘들지 않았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아버지는 증기기관차를 타보신 적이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우리나라 증기기관차는 저희 아버지가 십 대였던 천구백육십칠 년경에 운행이 중단되었다고 합니다.
사실 증기기관차를 타면서 여행 상품으로 만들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했는데 뭐 이미 열차 매니아 분들이라면 한 번쯤 타보셨을 것 같고, 그래서 타겟으로 잡은 게 육십 대, 칠십 대 분들을 위해서 옛 추억의 증기기관차를 타보자 이런 컨셉으로 여행 상품을 만들까 생각을 했었는데 아버지랑 이야기하다 보니까 이건 안 되겠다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도 여행 상품이라는 거는 만드는데 돈 드는 건 아니기 때문에 한번 만들어 볼까 생각을 했었는데 이래저래 요즘 상황이 좋지가 않아서 뭐 흐지부지 되었습니다. 열차 안에서도 느끼긴 했지만 정말 매연을 엄청나게 뿜어내고 있어요. 이런 열차가 우리나라에서 운행을 한다고 한다면 환경단체나 철로 주변 주민들이 반발이 엄청 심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도 여기는 열차 지나갈 때 사람들이 손들고 인사해주는 게 좀 신기하더라고요. 참고로 에스엘 야마구치호의 별칭은 귀부인호입니다. 깊은 산속을 거친 증기를 뿜어가면서 간신히 고개를 넘고 또 매연으로 가득한 터널을 지나는 약간 짐승 같은 그런 열차인데 왜 이렇게 고귀한 느낌의 귀부인이라는 별명을 갖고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어쩌다 보니 안 좋은 점도 많이 이야기를 하는 것 같은데 이 모든 단점을 고려해도 충분히 타볼 만한 가치가 있었고 오랫동안 기억에 남을 수 있는 그런 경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いっぱいだね。本当だ。